안녕하세요. 머니네버슬립 김나연 에디터입니다. 오픈 AI의 최신형 GPT 모델과 필적하는 성능을 자랑하는 이 염가형 AI가 발표되면서 투자자들에게 충격을 안겨줬습니다. 이 딥시크 사태가 도대체 왜 이렇게 큰 충격을 안겨줬느냐? 마크 앤드리슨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딥시크 R1은 세계 AI계의 스푸트니크 쇼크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짧게 한마디를 공유를 했는데요. 앤드리슨은 세계에서 가장 운용 규모가 큰 벤처 캐피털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창립자입니다. 이 앤드리슨 호로위츠는 깃허브나 에어비앤비 뭐 이런 되게 걸출한 그런 tech 기업들을 주로 투자하는 벤처 캐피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또 앤드리슨이라는 사람도 tech 업계에 기반을 두고 있어요. 소프트웨어 개발자 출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술에 대한 이해도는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사람은 왜 스푸트니크 쇼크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스푸트니크 쇼크란 과거 냉전 시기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미국은 러시아의 우주 기술이 뒤처져 있다고 굳게 믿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보다 훨씬 못하다, 아직 멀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러시아가 스푸트니크호를 발사를 하면서 미국의 이 믿음이 환상이었던 걸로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도 딥시크가 발표가 되면서 AI 패권국이라고 믿었던 미국이 사실은 중국과 그렇게 격차가 크지 않았다. 이런 뒤통수를 맞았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는 단어로 스푸트니크 쇼크를 선정을 한 거예요. 중국이 이렇게 빠르게 추격해오고 있다는 사실을 사실 미국의 이제 그 사업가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에릭 슈미트, 이제 구글 전 CEO죠. 이 사람의 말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릭 슈미트는 지난해 5월만 해도 이렇게 말을 했어요. 미국의 AI 기술이 경쟁국 대비 2에서 3년 정도 앞서 있다. 그러니까 이 정도의 격차는 사실 영원한 거나 마찬가지다. Forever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11월이 되니까 갑자기 태세 전환을 합니다. 알리바바와 텐센트의 기술 발전 속도를 좀 봐라. 중국이 AI 기술 개발에서 빠르게 격차를 좁히고 있다. 아, 이거는 매우 놀라운 현상이다. 나는 미국이 이제 반도체 수출을 규제를 하면서 중국이 크게 뒤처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다. 근데 사실은 아니다. 이런 발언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미 이제 tech 업계 사람들은 어느 정도 중국의 발전 속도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느리지 않다라는 거를 눈치채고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렇다면 중국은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추격을 해올 수 있었던 걸까요? 우리가 잘 알지 못했지만 사실 중국은 야심이 있었습니다. 2018년도 기사인데요. 이게 2030년까지 AI 패권국이 되겠다. 그런 내용이 보도가 된 적이 있어요. 2018년도에요, 이미. 2030년까지 AI supremacy를 쥐겠다라고 목표를 내걸었는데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중국 정부가 도입했던 제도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돈을 뿌리는 건데요. 그걸 어디다 돈을 뿌리냐? AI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 돈을 엄청 뿌렸습니다. 이제 중국 정부가 바이두랑 손을 잡고 국립 딥러닝 기술 및 응용연구소라는 데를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서만 해도 수천 명의 AI 전문가가 양성이 되고 있다고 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중국에 있는 440여 개 대학에서 AI 학위 과정을 신설을 하기도 했고요. 지금 여기 있는 자료는 미국 싱크탱크인 마르코 폴로에서 가져온 자료인데요. 2022년을 기준으로 세계 AI 연구기관들을 실적 순으로 이제 상위 25군데를 꼽은 자료입니다. 여기를 보면은 3위에는 칭화대가 올라 있는 걸 볼 수 있죠. 중국의 칭화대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MIT랑 카네기 멜론대와 같이 미국에서 되게 이름을 날리는 tech 중점 대학들보다도 이 칭화대가 더 높은 실적을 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른 중국 대학들이 이 25위 안에 꽤 많이 들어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Peking University, 그래서 북경대죠. 상하이 교통대학교도 있고요. China Academy of Sciences, 중국 과학기술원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장대학교도 있습니다. 이 마르코폴로의 연구에서 또 다른 부분을 보면요. 미국으로 진출하는 외국 AI 연구자들의 국적을 정리한 자료도 있습니다. 이 자료를 보면은 중국인들의 비중이 꽤 크다는 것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 정부의 AI 인력 양성과 관련된 노력들이 가시적으로 성과를 내놓고 있다. 이런 점을 좀 알 수 있는 지점이죠. 딥시크가 나올 수 있었던 또 다른 배경이 있는데요. 이건 또 미국의 규제가 생각보다 허술했다라는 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딥시크를 만든 모기업이 이제 하이플라이어인데요. 하이플라이어만 해도 엔비디아의 A100 반도체를 1만 개나 갖고 있다라는 소식이 좀 전해지고 있죠. 그러니까 엔비디아 A100은 사실 수출 제한 품목인데요. 이 수출 제한이 시행되기 전에, 규제가 도입되기 이전에 엄청나게 사재기를 이미 해놨던 거죠. 그러니까 이미 사둔 거를 가지고 썼으니까 규제 걸리지 않고 고성능 반도체를 사용할 수 있었던 그런 환경이 이미 조성이 돼 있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또 문제는 그뿐만이 아닌데요. 전문가들은 이제 엔비디아가 정부 규제에 맞춰서 열합판 AI 반도체를 이제 중국 수출용으로 만들어서 팔기는 했는데, 이게 초반에 만든 열합판 반도체는 사실 미국 내수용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 지적을 하기도 해요. 2022년에서 2023년 규제가 시행된 초반에는 수출용 반도체 성능을 얼마나 깎아야 되는지 그 기준이 그렇게 빡빡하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사실 딱 기준에 걸리지 않을 정도로만 성능을 좀 낮추고 나머지는 미국 내수용이랑 비슷해요, 이렇게 해야 팔기가 더 쉬웠겠죠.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나서서 굳이 정부가 요구한 것보다 더 성능을 깎을 이유는 없었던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꽤나 준수한 성능의 AI 반도체가 중국에 많이 풀렸다, 이런 지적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년 동안 이미 쓸만한 반도체들을 다 사재기 해놨으니 지금까지 이렇게 성능을 빠르게 중국이 따라잡을 수 있었던 건 당연한 결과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중국 AI 스타트업들이 이렇게 빠르게 미국 기업들의 성과를 따라잡을 수 있었던 요소 중 하나가 최적화인데요. 그 최적화 최적화를 가능하게 한 것이 MoE라는 기술입니다. 딥시크가 출시된 이후로 MoE, 이 MoE라는 단어가 조금씩 이제 들리기 시작을 하는데요. MoE라는 거는 전문가 혼합 아키텍처의 준말입니다. 딥시크가 훈련이랑 연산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었던 주요 요인으로 꼽히고 있는데, 그러니까 미국이 사용하는 거는 dense한 아키텍처라고 하는데요. dense하다는 건 촘촘하다, 빡빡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뭐 여기 설명을 보면 모든 입력이 모든 신경망층을 거치면서 연산이 이뤄진다. 고정된 수의 매개 변수를 모두 사용해서 추론을 수행한다. 그렇기 때문에 계산 비용이 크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어렵게 답이 나와 있는데 좀 쉽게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나와 있는 이 노트북을 든 사람들을 계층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요 계층이 dense한 아키텍처의 경우에는 항상 활성화가 돼 있는 거예요. 사용자가 어떤 데이터를 입력을 하면은 이 모든 계층을 다 거쳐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dense한 아키텍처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반면에 MoE 같은 경우는 일단 입력한 데이터가 있을 텐데 그 데이터의 성격을 어떤 또 다른 이제 수문장이 딱 지키고 서 있으면서 이게 어떤 데이터인지를 먼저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특정 전문가, 그러니까 여기서 앞서 보였던 계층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여기서만 연산을 수행하도록 하는 거예요. 요거를 그림으로 좀 쉽게 살펴보면요. 일단 데이터가 들어옵니다. 여기도 모든 계층이 다 있는데 데이터가 들어오면은 전문가를 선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수문장이 딱 봤을 때 이 데이터는 아, 이 전문가가 하면 되겠구나라는 걸 판단을 하면은 이 전문가를 선택을 하면 돼요. 이 전문가를 선택을 해서 너가 이제 계산을 해 라고 이렇게 데이터를 전달해 주게 되면 여기서만 연산을 수행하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다른 계층들은 비활성화가 되어 있는 상태인 거고요. 그래서 훨씬 비용을 더 줄일 수 있고 효율적으로 연산을 수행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인 것입니다. 이제 그럼 다음으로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중국 AI 기업들이 어디가 있는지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빅테크 중에는 어디가 잘 나가나 그걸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처음 살펴볼 기업은 알리바바인데요. 알리바바는 지난 1월 28일에 Qwen 2.5 Max라는 모델을 공개를 했습니다. 알리바바는 GPT-4o랑 클로드 3.5 소넷, 메타의 라마 3.1 그리고 딥시크 V3를 이 Qwen 2.5 Max가 모두 뛰어넘는 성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밝혔는데요. 실제로 그럴지 벤치마크도 한번 보겠습니다. 다양한 벤치마크들이 있는데 그 벤치마크에 대한 설명은 제가 여기다 옆에 간단히 적어놨어요. 일단 MMLU Pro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학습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 수준의 지식을 갖고 있는지 테스트를 하는 거고요. GPQA Diamond는 구글이 만든 벤치마크인데 이제 팩트 체크, 뭐 질의응답을 좀 평가를 하는 거고, 그리고 코드 생성 능력이랑 실시간으로 이제 작업 수행을 얼마나 잘 하는지 판단을 하는 이런 다양한 벤치마크 테스트를 진행을 했는데 이 Qwen 2.5 Max가 빨간색인데요. 거의 매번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딥시크나 GPT-4o 같은 이런 대표적인 모델들보다도 더 좋은 성적을 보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스트로베리 시험도 통과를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이 스트로베리 시험이 뭐냐면요. 딸기, 스트로베리라는 단어에 R이 몇 개냐 요거를 맞출 수 있는지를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쉬운 테스트로 보일 수 있는데요. 사실 이게 GPT-4o는 못 맞추는 시험이에요.
4o한테 물어보면 strawberry의 R이 두 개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거든요. 이게 왜 벌어지는 현상이냐면 LLM 같은 경우는 단어를 토큰 형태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그러니까 단어를 단어 하나하나 그 의미를 알고서 파악을 하는 게 아니라 긴 문장이 주어졌다라고 하면은 그 문장을 뭐 한 세 개 파트 정도로 자르고 그 파트들의 연관성 같은 걸 좀 보는 거죠. 대략적으로 이런 의미가 있구나라는 걸 파악을 한 뒤에 연산을 통해서 적당한 결과값을 내보내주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strawberry라는 단어만 딱 주어졌을 때는 요거가 어떤 단어인지를 모를 수 있다는 거죠. 이 허들을 좀 처음으로 뛰어넘은 것이 오픈AI의 O1 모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O1 모델은 reasoning을 도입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각각 단계별로 생각을 하는 그런 논리적인 절차를 도입을 해가지고 이 strawberry의 알이 몇 개인가 라고 했을 때 그거를 제대로 세 개다라고 답변을 내놓는 그거를 실제로 시연하는 영상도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데요. Qwen 2.5 같은 경우에도 요 strawberry test랑 비슷한 거를 한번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알리바바의 A가 몇 개인가를 물어봐요. 요것도 사실 strawberry랑 마찬가지인 거죠. 원래는 몰라야 해요. 4o나 뭐 Qwen 2.5 Max 이전의 모델들한테 알리바바의 A가 몇 개냐 이렇게 물어보면 답변을 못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A가 몇 개냐라고 했을 때 이렇게 합니다. 알리바바는 이제 다음과 같은 글자들로 이루어져 있다. A, L, I, B, A, B, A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럼 A가 여기서 몇 번 나오는지를 세보겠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첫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 일곱 번째 A가 나오네. 이렇게 세 번 나왔으니까 알리바바의 A는 세 개가 들어있다 라고 이런 단계별 논증을 걸쳐가지고 답변을 내놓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strawberry test를 통과를 한 것은 좀 놀랍기는 합니다. 그런데 벤치마크에서 비교했던 모델이 4o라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4o는 좀 legacy 모델이죠. 그러니까 O1이 가장 최신 모델인데 O1을 뛰어넘는 성능을 보였다면 좀 놀라웠겠지만 사실 그렇게까지 투자자들이 충격을 받을 만한 그런 벤치마크 결과는 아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외에 우리가 주목할 만한 중국 AI 빅테크로는 이제 텐센트가 있습니다. 롤을 보유한 라이엇 게임즈 모회사로도 꽤 유명하죠. 이 텐센트도 AI를 내놓았습니다. 그 AI 이름이 훈유안인데요. 네, 이 가장 우측에 있는 것이 훈유안의 벤치마크 결과입니다. 여기서는 메타의 라마, 요 라마 모델 두 가지, 그리고 미스트랄 AI의 믹스트랄, 그리고 딥시크 V2를 비교를 했어요. 딥시크 같은 경우에는 이 Hunyuan Large가 딥시크 V3 출시 이전에 나온 모델입니다. 그래서 V2랑 비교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요 비교군들 중에서는 훈유안이 대체적으로 가장 나은 성적을 보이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서 볼드체로 돼 있는 것들이 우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점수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보시면 대부분의 항목에서 훈유안이 더 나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할 만한 AI 스타트업은 또 어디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재밌게도 앞서 살펴봤던 빅테크 기업들의 이름이 뒤에서도 계속 나오는데요. 이제 스타트업들의 투자자로 참여를 하면서 입지를 좀 넓히는 모습을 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미국 기업들도 마찬가지죠. 오픈 AI나 앤트로픽이나 빅테크들이 많이 투자를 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잖아요. 중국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펴볼 기업들을 몇 가지 추려봤는데요. AI 스타트업계에서 네 마리 호랑이로 불리는 기업들이 있어요. 바이추안, 그리고 ZHIPU AI, 문샷 AI, 그리고 미니맥스가 있습니다. 이제 MIT Tech Review에서도 따끈따끈하게 어제 이제 중국 AI 스타트업들을 꼽아봤는데요. 여기서 언급한 기업들로는 스텝1, 그리고 ModelBest, ZHIPU AI, 그리고 Infinigence AI가 있습니다. 사실 ZHIPU AI는 두 번이나 언급이 되고 있는데 이 기업은 아직은 그런 최신 모델을 내놓지는 않았거든요. 그래도 두 번이나 언급이 됐기 때문에 한번 다뤄봤는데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으로 살펴볼 건 이제 문샷 AI인데요. 문샷 AI의 모델 이름은 키미입니다. 이제 문샷 AI는 알리바바랑 텐센트에서 이제 또 투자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기업 가치가 33억 달러 평가를 받았다라고 뉴스 기사에 보도가 됐는데요. 우리나라 기업으로 따지면 이제 두산 밥캣 이런 기업들이 시가총액이 33억 달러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샷 AI가 얼마나 기업 가치가 높게 평가되고 있는지를 좀 알 수 있는 지점인데요. 왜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가? 문샷 AI는 CEO의 좀 이력이 특이해서 주목을 받고 있어요. 이 CEO는 양즈린이라는 사람인데 구글 브레인과 메타에서 일한 이력이 있습니다. 연구 실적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게 나타나고 있어요. 공동저자로 누구랑 같이 연구를 해왔느냐라는 이력을 좀 찾아볼 수 있는데 AI계 4대 천왕으로 불리는 인물들 중 두 명이나 같이 일을 했던 이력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우선 보시면 여기 메타의 얀 르쿤이 있고요. 이제 캐나다의 요슈아 벤지오라는 교수가 있는데 이 두 사람이 AI 석학으로 불리죠. 구글의 대표적인 research scientist와도 같이 공동 저자로서 논문을 발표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럼 이 문샷 AI가 내놓은 키미 모델이 도대체 성능이 얼마나 좋느냐, 그게 좀 중요할 텐데요. 키미 1.5 모델이 지난 1월 22일에 발표가 됐어요. 꽤나 따끈따끈한 신모델인데요. 백서에 실린 벤치마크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결과를 보면 오픈 AI의 O1이랑 비교를 했어요. 요게 O1이죠. 여기 오픈 AI 마크가 있는데 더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수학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높은 점수를 받았고 코드는 동점이거나 조금 못하고 비전 같은 경우는 카메라로 보고서 판단을 하는 그런 거를 의미를 하는데 수학 문제를 그림으로 보여줬을 때 푸는 능력은 키미가 더 뛰어났다. MMMU에서는 오픈 AI O1보다는 못한 모습이 좀 보여지기도 하네요. 어찌됐든 전반적으로 O1과 비등비등하거나 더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딥시크랑은 여기서는 비교가 안 돼 있어요. 그런데 딥시크를 모두 사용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살펴보면요. 키미가 딥시크보다 낫다 뭐 이런 평가도 간간히 나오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살펴볼 기업은 미니맥스입니다.
미니맥스는 2021년 말에 설립된 기업인데요. 알리바바랑 텐센트 모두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지난 1월 15일에 이제 미니맥스 01이라는 모델을 출시를 했습니다. GPT-4o랑 비교를 해요. 그러니까 O1이 아니라 4o랑 비교를 합니다. 그 외에는 이제 제미나이 2.0, 라마 3.1, 클로드 3.5 소넷 이런 GPT를 제외하고는 모두 최신 모델과 비교를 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알리바바 Qwen 2.5랑도 비교를 하네요. 그러니까 자국 모델들이랑 또 같이 비교를 해봤는데 벤치마크에서 대부분 GPT-4o가 여기 가장 좌측에 노란색인데 요것보다는 좋은 성적을 보인다는 점을 우리가 알 수 있는 표인데요. 조금 아쉬운 거는 그래서 인간이 직접 결과값을 이제 판단을 하는 시험이 이제 Human Eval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점수 같은 경우는 다른 벤치마크들에서 이렇게 좋은 성적을 보여줬던 것에 좀 비해서 아쉬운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거는 ZHIPU AI입니다. ZHIPU AI는 중국에서 좀 근본 AI 기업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칭화대 교수 두 명이서 2019년에 설립한 기업이에요. 설립 연도도 좀 오래됐고요. 알리바바랑 텐센트 투자를 받고 있고 또 2024년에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4억 달러 투자를 추가적으로 받기도 했습니다. 사실 보면 왜 이 ZHIPU AI가 정통으로 불리는가, 근본으로 불리는가 그거를 알 수 있는 표인데요. 업력이 좀 오래됐어요. 2021년에 이미 LLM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챗GPT가 나온 게 2022년 말이었죠. 그런데 이제 중국에서 이미 얼마나 오래전부터 AI에 이제 박차를 가해 왔는지를 좀 보여주는 기업이 이 ZHIPU AI라고 할 수 있습니다. ZHIPU AI의 이제 대표 모델은 GLM이랑 챗 GLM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 챗 GLM 같은 경우에는 네이처지에도 소개가 됐습니다. 중국의 챗 GPT 그리고 중국이 왜 AI 챗봇을 만들고 있는가 그거를 소개하는 기사가 이제 세계 3대 학술지인 네이처지에도 실린 바가 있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ZHIPU AI는 최신 모델이 없다는 건데요. 9개월 전에 출시된 게 최신 모델이요. 그래서 당시 출시됐던 미국 모델들을 이제 동세대 모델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들이랑 비교를 해보면요. GPT-4 터보, 4o 이전에 나왔던 게 GPT-4 터보가 있고요. 그리고 클로드도 클로드 3 오푸스, 그리고 제미나이도 1.5 프로 이렇게 좀 과거 모델들이 요 GLM4랑 동일한 세대의 모델로 보시면 됩니다. 보면은 전반적으로 그렇게 뛰어난 성적을 보이지는 않습니다. 제미나이보다는 대체적으로 좀 좋은 성적을 보이는 것 같기는 하나 GPT보다는 좀 떨어지는 성적을 보여주고요. 클로드와는 비등비등하지만 약간 떨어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기업은 스텝펀 AI입니다. MIT 테크리뷰에 소개됐던 기업인데요. 2023년 4월에 설립됐습니다. 설립된 지가 얼마 안 됐죠. 근데 이 기업은 텐센트랑 상하이 시청으로부터 투자를 받았는데요. 이 기업이 또 재밌는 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오랜 기간 일했던 베테랑 개발자가 CEO로 있다는 점이 좀 눈에 띕니다. 이력을 살펴보면요. 빙 알고리즘이랑 NLP 모델들을 개발하는 일을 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시아에서 가장 유명한 AI 리서치 기관으로 마이크로소프트 리서치 아시아가 꼽히는데요.
이 기관에서도 lead researcher로 재직한 이력이 있기도 합니다. 이 STEP1 AI에서 공개한 모델이 이제 스텝 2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모델은 가장 유명한 벤치마크 사이트에서 한때 클로드 3.5 소넷이랑 GPT-o1을 뒤를 잇는 그런 좋은 성적을 기록한 바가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중국 이제 AI 기업들이 공개한 벤치마크들을 좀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과연 이게 공신력이 있는가? 이걸 좀 그 말 그대로 믿어도 되느냐? 왜냐하면 중국에서 내놓는 것들은 좀 믿을만 하지 않다. 조작이 많이 가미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으니까요.
안녕하세요. 머니네버슬립 짐재 에디터입니다. 다가오는 2월 19일 머니네버슬립에서 ETF 투자자분들을 위한 머니네버슬립 ETF 아카데미를 준비했습니다. 2025년 ETF 투자 트렌드와 미국 고배당 ETF 투자 전략, 그리고 ETF를 활용한 절세계좌 투자법까지 단 3시간 만에 딱 선착순 60명만 모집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래서 가져온 것이 LiveBench의 결과입니다. LiveBench는 아까 벤치마크에서 좀 언급이 되기도 했는데 A Challenging Contamination Free LLM Benchmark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좀 LLM들이 풀기에 쉽지 않고 어렵고 오염이 되지 않은 그런 문제들을 내놓는 벤치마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매월 새로운 질문을 추가를 하고요. 이 질문을 추가를 할 때는 최근에 공개된 dataset, 그리고 아카이브 논문, 뉴스 기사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질문을 만들어서 최신 정보 처리 능력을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공신력이 있는 벤치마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따끈따끈하게 오늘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바로 LiveBench에 들어가서 이 캡처를 가져온 것인데요. 2월 4일 기준입니다. 2월 4일 기준 1위부터 쭉 성적대로 LiveBench 결과를 나열을 해놓은 캡처 자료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현재 1등을 하고 있는 거는 O3 mini, 그리고 2등이 O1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3등이 딥시크. 그 밑에 쭉쭉쭉쭉 가다 보면 제미나이 밑에 이제 알리바바의 Qwen 2.5 Max가 나오고요. 그 다음이 딥시크, 그리고 그 다음으로 쭉 나오는 것이 앤트로픽 여기 있네요. 클로드 3, 클로드 3.5 소넷 밑에 나오는 것이 이제 STEP1 AI가 있습니다. 이 LiveBench 벤치마크는 서양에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contamination free라는 걸 자랑을 하고 있듯이 뭔가 조작이 가미되기가 어려운 사이트입니다. 그런 사이트에서 이렇게 딥시크와 뭐 알리바바의 Qwen 그리고 STEP1 AI의 스텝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을 보면은 어느 정도 중국의 AI들이 이런 미국 AI 수준까지 올라왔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는 그런 공신력 있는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딥시크가 주장했던 바가 어느 정도 실증이 됐네, 요거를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얘네가 말하는 게 사실이네. 그러면 미국이 이제 중국에게 밀려날 시점이 온 것인가? 그런 우려를 갖게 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사실 AI 업계 리더들은 그렇지 않다고 얘기를 합니다. 얼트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딥시크 R1의 가격 대비 성능은 인상적이다. 이렇게 첫 번째 문단에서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We will obviously deliver much better models 이렇게 돼 있는데 하지만 당연하게도 우리가 제공하는 모델은 그보다 훨씬 좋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뉘앙스를 보면 약간 내려다보는 듯한 그런 시선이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렇다고는 해도 뭐 오픈 AI에서도 좀 가격을 낮춘 O3를 내놓기도 하고 또 딥 리서치와 같이 좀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그런 기능들을 내놓는 거를 또 생각을 하면은 완전히 딥시크를 의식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는 또 없는데요. 그래도 이제 다른 인터뷰 자료에서는 이렇게도 얘기를 했어요. 딥시크가 보여준 정도의 성능은 우리 이미 갖고 있었던 거야. 별로 놀랍지 않아. 이런 식으로 니케이랑 인터뷰를 했다는 내용의 기사들도 좀 찾아볼 수 있는데 어찌되었든 간에 올트먼이 생각했을 때 뭐 성능을 그렇게 따라잡은 건 놀랍진 않은데 비용 측면에서 우리가 고객을 뺏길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또 찾아볼 거는 AI 업계 쌍두마차로 이제 오픈AI와 함께 떠오른 기업이죠. 앤트로픽인데요. 이 앤트로픽의 CEO인 다리오 아모데이의 글을 또 살펴보겠습니다. 다리오 아모데이는 자기 웹사이트에 이제 딥시크 사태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좀 사설 같은 걸 올렸는데 얘기를 이렇게 했어요. Although I do believe many of the claims about their threats to US AI leadership are greatly overstated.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AI 패권이 위협당하고 있다는 이들의 주장은 매우 과장됐다고 생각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미국이 이제 더 수출 제한을 빡세게 해야 된다라는 거지 그뿐이지 앞으로도 중국이 이만큼의 기술 발전 속도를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그렇게 우려를 할 필요는 없다. 이런 정도의 뉘앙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중국 AI 기술 개발의 현주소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어떤 기업들이 어떤 성과를 내고 있는지도 미국 기업들과 비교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과연 앞으로 미국 정부가 중국에 비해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취할 것인지 그런 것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